안녕하세요. 한 달 만에 여드름 없앤 후기입니다. 이 방법은 제가 여드름 피부가 절정이던 시절에 약 5년 동안 지속한 방법이에요. 저는 10년 동안 여드름 피부였고 피부 우울증까지 겪었습니다. 여드름 없애는 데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오늘은 여드름 없애는 약으로 알려진 이소티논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여드름이 없어진다고 했잖아. 그게 효과가 얼마만에 나타나?
다른 분들은 일주일 있다가 바로 나타난다고 하셨는데 나는 그렇게 빨리 나타나지는 않고 그때 여기 전체적으로 다 화농성으로 뒤덮여 있어가지고 나는 한두 달은 걸렸던 것 같아. 두 달 뒤부터 좀 나지 않고 사라진다고 해야 되나?
그럼 그거를 매일 복용해야 돼?
응. 매일 복용해야 돼. 처음에 나는 하루에 두 알씩 먹으라고 하셨거든? 그래서 아침, 저녁 이렇게 계속 먹었어. 난 효과를 많이 봤어.
그게
여드름이 정말 많이 좋아지고, 그리고 그냥 먹기만 하니까 간단하고. 나는 화농성만 좋아질 줄 알았는데 코에 블랙헤드도 없어지고 좁쌀도 사라지더라고. 이
이소티논.
이소티논이 <laughs> 피지샘하고 피지선을 다 말라버리기 때문에 블랙헤드랑 좁쌀, 화농성 여드름 이런 걸 다 없애버리는 것 같아. 그것들의 원인이 과도한 피지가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피지선을 말림으로써 이게 다 차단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 알약이 작아서 먹기도 쉽고, 그러니까 알약이 크면 목 넘길 때 막 헛구역질 나고 그렇단 말이야.
맛은 어때? 막 약 맛 나면
근데 그거는 내가 느꼈을 때는 끝맛이 초콜릿 맛이 난다라고 난 느꼈거든?
약에서?
응, 그래서 이거는 먹어보라고 할 수도 없고. <laughs> 나는 좀 잘 먹었던 것 같아. 알약도 작고 초콜릿 맛이 나니까.
이렇게 좋은 약이면 계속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약의 단점이 있거든. 일단 피부가 너무 건조해져.
아,
나는 원래 샤워하고 안 발랐거든? 보습크림을? 근데 그거 하면서 너무 간지러운 거야, 건조하니까.
어디가?
여기 피부가.
전체가?
응. 그래가지고 막 여름에도 바디 오일 바르고 그 위에 바디 크림까지 발랐었거든? 너무 건조해서.
그렇게 안 하면.
그렇지 않으면 너무 하얗게 일어나고 간지러웠어. 이제 피지선을 말리니까 얘네들도 다 말라버리는 거야. 몸에 있는 것도 얼굴뿐만 아니라.
아, 얼굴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몸까지.
몸 전체가 다 건조해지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가 제일 건조해져서 힘들었고 물도 엄청 많이 먹었던 것 같아.
물?
왜냐면 입도 마르거든? 원래 내가 물을 잘 안 먹는데 진짜 한 2리터 이상은 마셨던 것 같아. 그래서 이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보습도 잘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수분 보충도 잘 해주고 그렇게 해야 좀 약을 복용하면서 효능을 보기까지 잘 버틸 수 있거든?
내가 그 당시에 렌즈를 끼고 다녔어. 근데 렌즈를 포기해야 돼. 왜냐면 눈도 되게 건조해지거든? 그래서 너무 뻑뻑한 거야, 렌즈를 끼니까.
아니, 눈도 건조해져? 그냥
눈도 건조해져. <laughs> 다 말라, 그냥. 그래서 눈이 마르니까 안경을 써야 되는데 또 안경 쓰기 싫잖아.
왜 안경을 왜 안,
못생겨 보이니까. <laughs> 옷을 포기 못해서 렌즈를 끼고 인공 눈물을 진짜 계속 수시로 넣었던 것 같아.
왜?
근데 엄마가 안과에서 여기 눈물샘 막는 시술을 하고 왔다는 거야. 그게 눈이 건조한 분들이 여기를 막으면 여기 눈물샘으로 눈물이 안 들어가서 촉촉하게 유지가 된대. 나도 따라가서 그것도 해보고 그리고 인공 눈물도 넣었어. 그래서 나는 이런 방법까지 해봤었어. 세 번째는 간 수치 상승이거든? 애초에 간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복용하면 안 되고 복용하시는 분들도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간 수치 검사를 하는 게 중요해. 나 같은 경우도 무서워서 정기적으로 6개월이나 아니면 1년마다 가서 수치를 검사했었거든? 이거 약 먹을 때 술 진짜 절대 안 되거든? 안 되는데 나는 먹었었어.
왜? <laughs> 아, 자기 안 든다면서 왜?
<laughs> 안 되는데 위험하거든?
응.
근데 나는 술 먹고 여드름이 나가지고 이게 또 무서운 거야. 그래서 술을 먹고 이제 술 취해가지고 그 정신에도 아, 여드름 날까 무서워서 판을 먹고 자고 이랬어. 근데 딱 한 번 그랬어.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약은 다른 약이랑 같이 복용하면 안 되는 약들이 있거든? 그런 게 많은 편이야. 뭐가 있냐면 미노신, 비타민 A, 피임약. 미노신이 이제 여드름 났을 때 이럴 때도 처방해주는 약인데, 응, 여드름 없애주는 약.
아, 그것도 여드름 약이야? 잘못하면 진짜 같이 먹을 수도 있겠네.
응. 그래서 같은 여드름 약이라서 같이 복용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절대 안 돼. 비타민 A는 이게 수용성이 아니라 지용성이라서 몸에 이게 축적이 되거든. 이소티논에도 비타민 A가 있고 평소에 먹는 멀티비타민 이런 데도 비타민 A가 들어있잖아. 근데 두 개를 같이 먹게 되면 과다 복용이 되겠지. 그래서 이소티논을 먹을 때는 비타민 A를 안 먹는 게 좋아. 피임약 드시는 분들은 이 이소티논하고 같이 먹게 되면은 피임 효과가 떨어지거든? 그래서 같이 안 먹는 게 좋아. 이 약을 받으러 갈 때마다 의사 선생님이 맨날 임신 가능성이 있냐고 물어보셨거든? 이 약이 진짜 기형아 발생률이 높아서 이걸 꼭 말해줘야 된다 하면서 맨날 말해주셨던 기억이 나거든?
근데 이렇게 부작용이 많으면 먹기가 좀 너무 겁나는데?
응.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겁이 나도 여드름이 나봐. 그러면 <laughs> 먹게 될걸? <laughs> 제가 앞에 많은 부작용이 있다고 말해서 그러면 여드름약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야. 하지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을 해. 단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냐면, 첫 번째, 여드름 때문에 너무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저처럼 우울증까지 오신 분들. 이게 여드름이 나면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거든?
얼마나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게 제가 죽고 싶다고 말했지. 그 정도로. 왜냐면 외모는 보여지는 거니까. 그리고 내가 거울을 볼 때마다 너무 고통스럽고 세수할 때마다 이 느껴지는 그 막 오돌토돌 막 그런 게 너무 싫단 말이야. 그래서 여드름 나는 것보다 이 여드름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드니까 부작용을 감수하더라도 여드름을 먼저 잡겠다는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이소티논 복용을 추천해. 그리고 여드름이 나면 여드름 자국도 남고 흉터도 남고 그러는데 차라리 약을 먹고 부작용이 있더라도 안 나고 자국이 안 남고 흉터가 안 남는 게 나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 여드름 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소티논을 복용하시는 걸 추천해. 두 번째는 피부 여드름 상태가 심각할 때인데, 이때는 피부과 의사 선생님한테 진단을 받고 그에 맞는 약을 복용하면 좋아. 이때 아까 말했던 미노신 아니면 독시 아니면 이소티논을 많이 처방해주거든. 일단은 심한 여드름부터 잡고 그 다음에 관리를 들어가는 게 좋아. 여기서 말하는 관리는 이제 뭐 홈케어나 에스테틱 이런 데 가서 재생관리 아니면 여드름 압출 이런 거. 그래서 식습관 아니면 수면 습관 다 개선을 해서 같이 노력해 나가는 게 중요해.
저 또한 이 약을 복용할 때 효과가 좋다 보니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하지만 무슨 약이든 의존하게 되면 점점 내성이 생겨서 효과가 떨어지고 앞에 말한 부작용들을 계속해서 안고 가는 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무조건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도 5년 동안 복용하다 결국에는 끊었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급한 불을 껐으면 그 다음에 꾸준한 관리로 좋은 피부 상태를 만들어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일단 복용하면서 점차 용량과 횟수를 줄여나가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알, 이틀에 한 알, 3일에 한 알 이렇게 점차 줄여나갔어요. 그러면서 식습관, 피부관리 등 꾸준한 관리와 의지로 내 피부 체질 개선을 시켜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점차적으로 약은 줄여나가고 내 피부는 건강한 상태로 만들어가면 어느 순간 약을 안 먹고도 저처럼 깨끗한 피부를 가지시게 될 거예요.
제가 이 약으로 효과를 봤지만 부작용으로도 고생했고 이런 정보들이나 방법 같은 걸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은 이런 일이 없게 제가 앞으로 많은 정보와 꿀팁들을 전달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